저희는 그러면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와주셔서 감사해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
안녕히 가세요.
아, 네, 수고하세요.
또 뵙게 됐네요.
아, 네, 반갑습니다.
<laughs>
청취자분들이 죄송합니다. 제가 청취자분들, 아, 정말 죄송합니다.
비웃는 걸? 갑자기 이렇게.
제가 이렇게 웃음 터진 적이 별로 없는데 또 좋은 에너지 받고 좋은,
아, 다행이다. 아, 아무튼 진짜 마지막 인사 어떻게?
네, 좋은 밤 되세요.
<laughs>
오늘 너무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또 너무 감사드리고 또 네, 6월 12일 8시 50분.
네네네. 놀아주는 여자.
네.
지금 시각은 11시 57분입니다.
언제나 당신 곁에 아임뉴 에너지 GS칼텍스 협찬 57.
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
사고 지점 뒤쪽으로는 원효대교부터 한강대교까지 좀 밀려서 이동을 하고.
감사합니다.